우리는 오늘 태종대에 왔습니다. 그냥 급 왔습니다. 어디 갈지 오늘은 정하지 않았는데 아빠에게 선택권을 맡기니 태종대로 가자 해서 왔습니다. 고고 고고. 이 길의 끝은 어딘가? <laughs> 일로 갈래 했는데 길 없어. 이렇게가 너무 예쁘다.
아, 저쪽이.
어, 하늘과 이 나무가 너무 예뻐.
맞아.
뭐라고?
은근 언덕이 힘들다.
맞다.
어,
은근 언덕이 이게 사람을, 왜냐면
어, 어. 아, 미치게 하네.
이렇게 높은 언덕은 우리가 아, 힘들겠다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 이제 은근 언덕이네. 은근히 우리를 힘들게 하네.
우리는 이 육경, 육경을 만나러 갑니다.
예.
그게 저기 있는 거 십일 번?
어, 십일 번 옆에 육경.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누비 열차까지 타는 데까지 오고 나면 열차를 안 타고 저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 저쪽으로 가보시죠.
예.
일로 내려가야지요. 아, 이걸 보면 잘 가고 있다고 vlog에서 얘기했습니다.
아,
너무 예쁘게 폈는데 목련.
어, 저렇게 할 수 있나?
와, 이게 영상으로 안 나오는데 진짜 예쁘게 폈어요.
어, 예쁘네.
응. 여기가 거기입니다.
자갈마당이 두 개 있던데, 막 근데 자갈마당이랑.
근데 좀 너무 무섭다, 야. 근데 여기 위로 또 올라가야 포토존이야. 어, 여기도 포토존이고. 어, 이게 생각보다 와, 무섭다. 이 절경들은 좀 무서운 것 같아.
아, 그렇네.
다리 힘이 좋으면 내려가라 했는데 아빠는 막 힘 없이 내려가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빼도 박도 못하고 저희 내려가야 됩니다. <gasps> 오, 무섭습니다. 와, 이 장엄한 경관을 어떻게 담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멋져요. 소리도 한몫하는 듯. 계단을 올라가는 중입니다. 어, 내려와 볼 만한데?
응?
내려와 볼 만한데?
응.
그 옆쪽 길로 가면 이제 또 진짜 오고 싶었던 대로 갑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아, 응. 그런데
앉아서 보는 풍경.
맞네.
내일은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응.
어,
그치?
어, 와. 반대편은 이래요.
음,
그냥 풍경인데 뭔가 예뻐서 찍는 거. 어머, 유유자적.
음,
어. 단우비가 와요.
네,
비. 우리의 목적지 가보겠습니다. 급정한
음,
남항 조망지. 이것은 낭떠러짐으로
어,
올라가고 기대지 말래. 와, I love 태종대네요. 봄이구나. 아, 역광이 아니니까 목련이 예쁘게 보인다.
음, 근데 하얗,
하얗다. 와, 진짜 큰데?
음.
어, 어.